점포 찾는 것부터 오픈 준비까지 무인시대 덕분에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유튜브를 통해 연락드리길 정말 잘한 것 같아요. 무인시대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무인시대 화이팅!
안녕하세요. 무인시대 무인맨입니다. 무인시대의 자체 브랜드인 해브어런드리 인천 주안점이 6월 1일에 오픈했는데요. 인천 주안점 상권은 보시다시피 빨래방에 최적화된 오피스텔과 원룸이 밀집된 좋은 상권이고 코너 자리에 평수도 20평 정도 되는 넓은 매장입니다. 그리고 무인시대가 상권 다음으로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것이 이 설비 작업인데요. 빨래방은 장비가 주고 이 장비의 설비가 80% 이상 비중을 차지할 만큼 창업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확신합니다. 특히 대형 세탁기의 경우 작동 시 힘이 엄청나기에 항상 안전하고 견고하게 작업이 이루어져야 하죠. 무인시대는 이러한 경험이 국내 최고라고 생각할 정도로 큰 자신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 매장의 인테리어는 해브어런드리의 시그니처 인테리어를 고집하지 않고 점주님께서 직접 아는 업자를 통해 자율대로 진행한 매장입니다. 해브어런드리는 거래가 아닌 관계로 움직이기에 항상 현장을 통해 잦은 소통으로 상호 보완과 변수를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현장 소통 위주의 운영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무인시대 무인맨은 직접 빨래방을 5년 이상 운영한 점주의 입장으로서도 코칭 및 노하우를 전수해 드리기도 하죠. 빨래방 창업은 사실 오픈 이후는 정말 편하지만 오픈 전부터 과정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베테랑의 전문가가 필요하고 그 전문가들 중 무인시대는 젊음을 무기로 트렌디한 운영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일단 거기까지만 얘기하고 아니
버리고
그거예요.
여기 딱 LS700에 맞춰서 코세척 한 번씩
그 이불 종류도 이거는.
오픈 이후에도 역시 오픈 바이저 역할과 운영에 대한 실전 교육도 세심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창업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연락 부탁드립니다. 고정 댓글을 참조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이런 케이블을 두세 개 더 둬가지고 휴게 공간으로 더 두는 거죠.
빨리 올라. 그럼 휴게 공간으로 쓰지 않을 만한 학생은 일이 없어요.
네.
수개월간 점포 찾는 것부터 오픈 준비까지 무인시대 덕분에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유튜브를 통해 연락드리길 정말 잘한 것 같아요. 무인시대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무인시대 화이팅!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